안녕하세요. 저는 2학년 제2탑반 최서연입니다. 자율주행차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자율주행차란 사람이 운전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움직이는 자동차를 말합니다. 운전자는 도로 위에서 운전하며 수없이 많은 것을 보고 판단해야 합니다. 신호도 봐야 하고 앞뒤 차와의 간격도 봐야 합니다. 또 차선을 변경하기 위해서는 변경할 차선의 교통 상황도 봐야 하고 지역에 맞는 교통법규를 준수하기 위해 교통 표지판도 눈여겨보아야 합니다. 이처럼 보고 판단해야 할 요소가 많은데 어떻게 차가 스스로 운전할 수 있을까요? 바로 인공지능이 이 모든 과정을 대신해주기 때문입니다. 과학기술의 발달과 더불어 바야흐로 인공지능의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일일이 사람이 조종하지 않아도 인공지능화된 프로그램이 필요한 것을 보고 판단하고 스스로 결정을 내리고 행동합니다. 자율주행차에 탑재된 프로그램은 차량에 부착된 센서와 카메라를 이용하여 교통 상황과 흐름을 판단하여 주행합니다. 국내의 유명 자동차 업체들과 IT 기업들이 앞다투어 자율주행차 개발 경쟁에 참여하고 있으며 오는 2040년에는 전 세계 차량의 70%가 자율주행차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감사합니다.